내 인생 최대의 맥주 전쟁. 난 이거를 제목을 짓자면 구리시 맥주 전쟁. 이제 내 인생 주량의 판을 뒤엎은 사건이 일어나. 나 아마 22인가 23인가 아마 그럴 거야. 그때 내 친구 2명이랑 맥주 파티를 가게, 아니 3명이랑, 내 친구 3명이랑 나랑 4명. 지금 코로나 시국에는 절대 갈 수 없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지. 맥주 파티. 그러니까 구리시에 클럽이 생긴 적이 있어. 지금도 그렇고 뭐 구리시에 클럽이 있을 수는 없는데 구리시에 클럽이 생긴 적이 있는 거야. 그래갖고 야 대박이다. 친구들한테도 야 진짜 구리시에 나이트는 가봤어도 내가 진짜 구리에 클럽이 생기다니, 홍대나 뭐 그런 뭐 대학로에나 생기는 클럽이 구리시에 생긴 거야. 와 이거 대박이다. 근데 전단지를 돌리는데 그 전단지에 뭐라 나와 있는지 알아? 입장료 10,000원, 맥주 무한 리필 땅! 이건 주당인 나로선 피할 수 없는 길이야. 이건 받아들여야 돼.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주님께 말씀을 드렸지. 주님, 저에게 기회를 주셨군요. 주님, 제가 지금 말하는 주님은 술 주자의 주님입니다. 주님, 네, 그 기회 받아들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해갖고 친구 3명이랑 나까지 해갖고 총 4명 해갖고 그 맥주 파티 클럽을 가게 돼. 와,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 그래서 이제 줄을 여차저차 해갖고 이제 기다리다 들어가게 됐죠.
이예림님 구독 감사합니다.
갔는데 이제 어떻게 시스템이 되어 있냐면, 이제 클럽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나이트 클럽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돼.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무대 이제 작게 있고 음악 빵빵빵 나오고 있고 다 테이블이야. 그러니까 말이 클럽이지 내가 보기에는 거기 춤추는 곳이, 그러니까 막 클럽처럼 막 이렇게 즐기는 곳이 아니라 술, 그냥 술을 팔기 위한 곳인 것 같아. 그래서 갔어. 갔는데 그냥 이게 버튼을 누르잖아. 그럼 술이 와. 그냥. 아, 뭐 드릴까요가 아니라 버튼을 누르면 그냥 술이 와. 3000cc가 그냥 와. 버튼, 그러니까 술을 3000cc 다 먹었어. 그럼 띵동 누르잖아. 그럼 3000cc를 들고 와 그냥. 뭐 드릴까요가 아니야. 3000cc 주고서 쳐다봐. 뭐 안주 더 시킬 거야? 이거야. 이제 친구 3명이랑 나랑 이제 먹는데 거의 한 1시간 먹었을 거야. 근데 그 중에 이제 친구 한 명이 술을 잘 못 먹어. 못 먹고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 나머지 2명이야. 걔네가 자존심이 진짜 세. 야, 근데 솔직히 너네는, 내가 이제 친구들한테 얘기하지. 야, 너네는 이제 술 잘 못 먹으니까 그러니까 나랑 좀 이렇게 맞춰서 먹으려면 좀 천천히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또 빡친 거야. 아씨, 야, 네가 술을 잘 먹으면 얼마나 잘 먹는데. 야, 내가 너도 잘 먹어. 이 남자에게 쓸데없는 자존심. 쓸데없는 자존심. 그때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30cc 먹었죠. 자, 띵띵띵띵 먹다 보니까 금방 먹어. 띵동 30cc 또 와. 띵띵띵띵띵 먹다 먹어. 그리고 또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그 클럽 안에 있는 음악은 중요한 게 아니야. 이 남자들의 전쟁이 일어난 거야. 그냥 누가 더 잘 먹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먹다가 좀 남겨갖고 잠깐 쉬는 거 없어. 그냥 뭐 이게 잔 있잖아. 그게 무슨 뭐지? 그 500잔 말고 200잔인가? 거기다 따라 먹거든. 먹으면 그냥 다 비워야 돼 무조건. 그러다가 한 2시간인가 먹었어. 3000cc를 한 10번 이상 리필을 했으니까 적어도 3만 cc 이상은 먹은 거야. 남자 셋이서. 남자 셋이서 3만 cc 이상을 먹은 거야. 근데 한 명이 없어져. 화장실 갔다, 순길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표정은 되게 멀쩡해. 왜? 자존심 있으니까. 순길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응, 갔다 와. 갔는데 친구 안 와. 그리고 이제 다른 친구도, 왜냐면 셋이서 같이 먹어야 되니까, 대결이니까. 근데 다른 친구도, 아, 이 새끼 왜 안 와? 야, 내가 데리러 갔다 올게. 표정? 당연히 아무렇지도 않아. 전혀 취한 것 같지도 않아. 아, 내가 데리러 갔다 올게. 그래갖고, 응, 갔다 와. 근데 나 진짜, 나 그때 아무렇지도 않았어. 술이 하나도 안 취했었어. 아, 하나도는 아니다. 좀 이렇게 알딸딸할 정도? 그 정도 됐었어. 근데 이제 그 친구가 화장실 갔어. 이제 갔는데 10분이 지나, 20분이 지나, 30분이 지나 친구 안 오는 거야. 이 새끼도 왜 안 오지? 튀었다. 아, 이 새끼들 씨발 지고 튀었네. 그래갖고 이제 맥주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요? 이뇨 작용이 일어나지. 오줌 마렵잖아. 화장실 갔지. 화장실 갔는데 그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 근데 남자 화장실 그 대변칸이 두 개야. 대변칸이 두 개인데 거기에 이제 줄이 서져 있는 거야. 그리고 뭐야 근데 막 사람들이 막 짜증을 내. 저기요, 아, 저 빨리 나오세요. 저기요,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갖고 뭐야, 왜 그래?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 친구들이 화장실을 갔는데 안 와. 근데 제가 또 오지랖이 좀 넓습니다. 그래갖고 세면대를 밟고서 안에를 봤어. 두 칸을 다. 이게 대변칸, 대변칸 이렇게 있고 거기 세면대 있고 여기 이제 걸레 빠는 데 있잖아. 이렇게 걸레 빠는 데, 그 다음에 여기 세면대야. 세면대를 딱 밟고서 이렇게 봤어. 왜 안 나와? 이러고 잠들었나? 이러고서 봤는데 거기도 내 친구가 이렇게 대변칸이 있으면 이제 여기 이렇게 다리 냅두고 여기 대변칸이야. 이렇게 대변칸이지. 그럼 여기가 이제 앞에 문일 거 아니야. 그지? 그 문인데 대변칸이야. 그럼 여기가 휴지통이 있을 거고 여기 빈 공간이야. 근데 여기에 이렇게 디귿자로 이러고 자고 있는 거야. 아, 그거 딱 보고 아, 진짜 이 남자의 자존심 무섭다. 그리고 그 대변, 그 뭐야, 그 대변기 그 안에는 그냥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투명하진 않았어. 확실히 그 물은 투명하지 않았어. 맑지 않았어, 그 물이. 그리고 중요한 건 밑에서 나온 게 아니라 위에서 나온 거야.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래서 아, 이 친구 그냥 여기서 잠드는구나. 대결 끝에. 근데 반대편 칸도 사람이 안 나오는 거야. 혹시 그 나머지 한 명 친구가 있을까요? 걸레 빠는 데 가갖고 내가 이제 밟고 또 올라와서 봤어. 나 무슨 복사 붙여넣기인 줄 알았어. 똑같아. 디귿자로 자고 있어. 거기 누워가지고. 난 둘이 짠 줄 알았어. 어디 우리 똑같이 누워서 자고 있어. 그리고 그 친구의 그 이제 대변기 안에 있는 물도 맑지 않았어. 그 물조차도 그러니까 내가 말했지, 방금 말했잖아요. 복사 붙여넣기야. 이제 그때 주량의 정점을 찍은 거지. 근데 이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그 친구 둘을 내가 깨워서 나왔냐? 아니요. 저는 그렇게 이제 희생정신이 투철하거나 친절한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때. 얘네를 두고 가서 무슨 상황이 일어날까? 당연히 그런 생각이 떠올랐죠. 두고 저는 이제 또 밖에 나가서 또 술을 먹으러 나갔습니다. 그때가 이제 내 인생 최대의 맥주 전쟁. 난 이거를 제목을 짓자면 구리시 맥주 전쟁. 그때 이제 맥주 최대 주량이었고, 소주 주량은 아까 이제 그 친구랑 얘기했듯이 구리에 있는 이제 술집이라는 가게에서 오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했을 때 이제 먹었던 게 이제 소주 한 짝 둘이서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가끔 이제 그 맥주 파티, 그 클럽, 맥주 클럽 파티 같은 친구들이랑 이제 같이 술 먹다가 이제 맥주 한 잔 먹으면 그런 얘기를 해. 아침에 결국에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그 친구들이 거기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냥 냅두고 나왔는데 그것도 불 다 꺼져 있는데 문 찾아가면서 이렇게 더듬, 너무 깜깜하니까 더듬거리면서 아침에 나왔답니다. 진정한 친구는 만약에 그 친구가 그냥 사회에서 만났던 친구였으면 챙겼겠죠. 진정한 친구는 챙기지 않습니다. 진정한 친구는 예능을 하죠.